사설 와이파이 대신 SK와이파이 써야 하는 이유, 일단 더 쌉니다. 1기가 속도의 다른 사설 와이파이들과 SK와이파이를 비교해볼까요? 사설 와이파이는 평균 6에서 8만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반면 SK와이파이는 월 1,100원에 36개월로 대략 4만원입니다. 게다가 SK브로드밴드에서 24시간 장애 응대가 가능한데요. 아씨, 어떡하지? 3명인데 이거? 번호 뭐야?
지금은 운영 시간이 아닙니다.
여보세요?
SK브로드밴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와이파이 고장났어요.
네, 고객님. 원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106 상담사분이 장애 코드를 파악해서 맞춤 상담해드리고 안되면 무료 출동까지 해드립니다. SK와이파이의 또 한 가지 장점은 QR코드 접속 편의성인데요. 아이디와 비밀번호 설정도 필요 없습니다. 시중에는 아직 와이파이 5세대도 있는데요. SK 브로드밴드 기가 와이파이 탑재된 와이파이 6세대는 와이파이 5세대 대비 40% 정도 속도가 빠릅니다. 마지막으로 사설 와이파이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직접 하셔야 하는데 SK와이파이는 펌웨어를 알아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역시 와이파이는 SK broadband.